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노무와 관련돼서 가장 핵심인 근로계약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일단 근로계약서는 언제 작성을 해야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원칙적으로 사용자와 근로자가 서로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그 즉시 작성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네.
법에 언제 작성해라 라는 건 없어요. 근로계약 체결 시에 작성을 하는 게 좋죠. 사업주 입장에서나 근로자 입장에서나 좋죠. 왜냐하면 바로 작성하지 않으면 근로자 입장에서도 좀 불안정한 상태가 될 것이고, 사업주 입장에서는 만약에 바로 작성하지 않았는데 한 하루 이틀 근로하다가 그만뒀다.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 관할 관청에 가서 하루 이틀 일하고 그만뒀는데 근로계약서를 안 썼다라고 신고를 하시게 된다면 벌금을 받게 되는 거죠.
실제로 저희 업체 중에 그런 경우 있었어요. 처음에 원래 월급 한 230을 주기로 했는데 한 200만 원만 일단 주고 한 달 일해보고 결정하자 했는데 이분이 한 3일인가 4일 일하셨어요. 근데 마침 인사 담당자분이 휴가여가지고 돌아온 날 작성을 하려고 했더니 이 사람이 그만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일한 거에 대해서 돈을 달라고 한 거죠.
예,
그랬더니 230에 계산을 해가지고 달라고 돈이 덜 들어왔다고 얘기했는데 뭔 소리냐 200에 했는데 해가지고 다툼이 있다 결국에는 230에 맞춰서 주는 상황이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근로계약서는 꼭 입사하시면 바로바로 쓰시는 걸로 하고, 근로계약서 안 쓰면 어떻게 되나요?
네. 근로계약서 안 쓰면 500만 원의 벌금이 있고요.
근로계약서에 보면은 업체들마다 양식도 다르지만은 내용도 조금 상이하더라고요.
네,
근로계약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내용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법에서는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근로계약 체결 시에 명시해야 되는 항목들을 몇 가지 이제 규정을 해두고 있는데, 임금에 관한 것, 그리고 소정근로시간, 그리고 휴일, 휴가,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근로기준법 시행령으로 정하고 있는 몇 가지 항목들, 예를 들어 취업 장소, 종사하는 업무, 그리고 취업규칙에 기재해야 되는 그런 사항들, 만약에 기숙사가 있다면 기숙사 규칙, 이런 것들이 또 근로계약서에 작성이 되어 명시를 해야 돼요.
네. 아, 그런 것도 의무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건 명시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 교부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또 따로 있어요. 임금의 구성 항목, 계산 방법, 지급 방법, 이 세 가지, 그리고 소정근로시간, 휴일, 휴가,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교부해야 될 의무가 있는 항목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근로계약서에 다 넣어놓는 게 낫겠네. 최근에 한번 질문 받은 적이 있는데, 이제 근로계약서에 넣어놓으면 된다라고 하니까 퇴직금을 포함해서 지급을 하겠다.
네. 네. 네.
그거를 규정에 넣어놓으면 괜찮지 않겠냐.
네.
서로 합의한 건데. 이 질문이 있었는데.
네네네. 퇴직금은 원칙적으로 퇴직할 때 발생하는 게 퇴직금인데, 미리 쪼개서 매월의 임금에 넣어놓겠다라고 하는 거는 중간정산이나 다름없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법에는 중간정산 사유가 명확히 기재가 되어 있고, 그 중간정산 사유가 아닌 사유로 그렇게 쪼개서 넣게 되면 이제 법 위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법적으로는 무효인 행위가 돼요.
아. 그러니까 근로계약서에다가 서로 합의했다고 원하는 대로 쓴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법적인 테두리 내를 지켜가면서 써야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처음 입사할 때 한 번 쓰고 그 뒤에는 안 써도 되나요?
네.
아니면 뭐 작성 주기가 따로 있나요?
근로조건이 변경돼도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로조건이란 게 크게 달라지는 경우가 많지는 않죠. 이제 매해 연봉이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연봉이란 거는 중요한 근로조건이죠. 근로조건이 변경되는 거기 때문에 연봉이 바뀌게 돼도 근로계약서를 다시 작성하셔야 되는데, 그럼 근로계약서 있고 연봉계약서가 따로 별도의 서면으로 존재하는 경우 이제 그렇게들 많이 하시는데, 연봉계약서만 다시 바꿔서 거기에다가만 사인을 받는 식으로 근로시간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예를 들어 뭐 평일에 일하시던 분을 주말로 근무시키게, 그런 경우에는 근로계약서를 재작성해 주셔야 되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최저임금을 받고 계시는 근로자분이 계실 경우에는 매년 변경되어야 되겠죠.
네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렇죠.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근로계약서를 다시 작성하는 게 원칙이다.
최근 몇 년 동안 최저임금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일이 많아지셨겠어요.
그렇죠. <laughs> 어떻게 보면 저희의 일을 많이 좀 만들어 주셨다고도 볼 수 있겠죠.
네.
예. <laughs>
<laughs> 저희 업체 중에 이제 근로감독에서 지도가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관리 감독 기관에서 이제 왔을 때 사실 좀 겁나거든요.
그렇죠.
그 근로감독관들이 보는 근로계약서의 주요 항목 혹은 주요 패턴.
네. 필수적으로 명시되어야 되는 항목들이 잘 명시되어 있는지, 임금, 구성 항목이나 계산 방법, 지급 방법이 알 수 있게 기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소정근로시간, 시업시간과 종업시간, 휴게시간이 명시되어 있는지도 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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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문제되는 경우에 사업장에서 단시간 근로자를 사용하시는 경우에 일반적인 통상 근로자, 주 40시간 일하시는 근로자분들에 비해서 좀 짧게 일하시는 분들을 단시간 근로자라고 하는데, 그 단시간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근로일별 근무 시간도 반드시 명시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음, 아,
좀 필수적으로 보는 항목 중에 하나이고요.
음,
이제 근로계약 기간이 있는, 이른바 이제 기간제 근로자라고 하죠. 기간제 근로자, 계약직이라고 하죠.
네네,
계약직 근로자 같은 경우에 근로계약서의 경우에는 계약 기간이 명시되어 있는지를 이제 중요한 항목으로 보고 있죠.
음. 일단 지금 말씀하셔서 그런데 정규직, 계약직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이게 어떤 구분을 갖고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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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용이 안정되어 있지 않은 근로자가 일반적인 비정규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식 명칭은 비정규직 법은 아닙니다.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인데, 우리나라에서 비정규직이라고 하면 기간제 근로자랑 단시간 근로자랑 파견 근로자를 비정규직이라고 하고요.
네. 음,
기간제 근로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로계약 기간이 정해져 있는 근로자이고요.
음,
단시간 근로자는 통상 근로자에 비해서 근로시간이 짧은 근로자를 얘기하고, 파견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를 직접 고용한 사업주와 자기를 사용하는 사업주가 다른 경우, 그 세 가지가 비정규직이라고.
음, 음.
예.
저희가 쓰는 흔한 멘트하고 이제 법적인 멘트하고 좀 다르네요.
네. 좀 다르죠. 뭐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알바 같은 경우에는 기간제이면서 단시간 근로자인 경우가 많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기간이 보통 정해져 있죠. 뭐 예를 들어 2개월, 1개월, 3개월 이런 단위로 정해져 있고, 시간도 풀타임이 아니라 파트타임이라고 하잖아요. 4시간씩 뭐 5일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기간제이면서 동시에 단시간 근로자인 거죠. 네.